자, 안녕하세요. 만드로 방송국의 방장 만드로입니다. 2024년 9월 26일 경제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하는데요. 서울 지도를 좀 열었습니다. 스마트 서울 맵인데요. 저는 이거를 잘 몰라요. 이걸 잘 모르는데, 오늘 처음 열어봤는데, 예전에 한번 열어보고, 이번에도 두 번째 열어보고 있는데, 이거 이제 부동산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우리가 지도를 보면서 얘기해야 되는 시대가 됐어요. 한국 사회가. 근데 지도를 보면서 얘기해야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주 좋은 거죠. 예, 아주 좋아요. 아주 선진국이 됐고, 대단한 나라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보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한 2년, 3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적어도 저는. 왜 그런지 제가 그 얘기를 좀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중심이 여기죠. 여기에 5대 궁이 있는, 네, 사대문 안과, 조선시대 때는 사대문 안과 사대문 밖으로 이제 표현을 했죠. 그리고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고 세워지고 강남이라고 하는 게 생겼죠. 그 전에 강남이라고 하는 게 생기고, 강남이 만들어지면, 강남이라고 하는 게 생겼고, 강남이라고 하는 게 강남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새로운 도시, 신도시 개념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조선시대 때는 여기까지 있었고, 일제시대 때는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 용산까지. 그죠? 용산에 일본 신사 들어오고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살았으니까, 용산에. 일제시대 때. 그러면서 해방이 되면서 다 나갔죠. 다 나갔어요. 미군 기지도 여기 있고, 지금 미군 기지 다 철수하고 있죠. 남산 용산공원, 남산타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용산. 그리고 강남이 있습니다. 강남에 신도시가 생겨나고. 그러니까 신도시라고 하는 개념이 크게는 용산과 강남과 그리고 예, 강남. 이 강남이라고 하는 건 목동 신시가지를 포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외곽에 1기 신도시. 그것을 신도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2기, 3기까지 뭐 이렇게 나가는데 이제 그 시대가 끝났어요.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시대가 끝났어요. 도시의 시대가 끝났어요. 서울로 몰려드는 이 현상. 서울로 몰려드는 현상이 주로 만들어진 이유가 이 지하철 노선 때문에 그렇죠. 코레일. 코레일 지하철 노선 때문에 이 이동과 이주와 이동과 이주 그리고 그 직장의 접근성이 예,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서울에 이런 것들을 깔 수밖에 없었어요. 인구가 서울로 몰려들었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서울은 문화도시가 돼가고 있어요. 문화도시가 돼가고 있고 서울에 직장을 구한다라고 하는 거는 서울에서 일자리는 찾을 수가, 그러니까 서비스업이라든지, 예, 그러니까 전혀 어떤 제조 기반의 일자리가 아니라 다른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었죠. 이 경제, 여의도, 증권, 강남이 좀 경제고, 여긴 증권이고, 여의도 쪽인 증권이고, 이쪽은 문화고, 이런 쪽이죠. 그래서 그게 이제 한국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는 동력이었고요. 뭐 최종적으로는 이게 이제 큰 기반이 돼서 인구가 성장하던 시기에는 이런 지역들이 <clears throat> 강남과 강남이라든지 예, 여의도라고 하는 이런 지역, 여의도 같은 이런 지역들이 이제 경제력을 막 끌어올리면서 전체 경제를 살려가는 그런 시스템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떠냐? 부동산이죠. 부동산. 부동산을 올려서 자산 가치를 올려서 경제를 끌어가는 그런 시대. 그런 시대인 거죠. 그래서 최근 100조를 써서 특례 보금자리론, 특례 대출을 만들어서 정책, 국가적, 대국가적 정책 과업을 실행한 겁니다. 사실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시대가 이제 어떻게 되겠느냐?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이제 되는 거예요. 국가 정책 자금은 저는 계속 써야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 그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어려울 것 같아요. 왜? 왜냐? 서울이나 이런 외곽 지역들 있죠. 예, 지형적으로 이렇게 산을 끼고 있는 지역들, 구파발, 뭐 연신내, 뭐 이런 부산, 녹번 이런 쪽에 서울 서동, 서북구 지역과 그리고 도봉산 쪽에 로도강 이런 지역, 이런 지역들이 지역의 차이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우리가. 왜냐하면 이게 산이 있고요. 지형적으로 그렇고 우리나라 한국에 이 산이 있어요. 북한산이죠. 북한산이 있는데 그 이명박 정권 때 천변 사업을 했죠. 예, 4대강 사업도 했지만 이거 청계천 사업을 했죠. 청계천 사업의 최대 수혜를 받은 지역이 어디입니까? 이쪽이에요. 강동이래. 이 중랑천과 예, 정릉천, 중랑천 있는 이쪽 지역입니다. 여기를 정비를 한 거예요. 중랑천. 중랑천을 정비를 해서 이 물줄기가 어디로 갑니까? 한강으로 흐르기도 하지만 청계천으로 흐르기도 하죠. 그리고 어디요? 어디지? 동대문, 안암골, 예, 고려대학교 있는데, 신설동, 예, 이쪽으로 물이 흐르게, 예, 이렇게 해서 이쪽 지역 있죠. 중랑구 이쪽 지역은 지금 경기가 무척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 이렇게 들어온 7호선 라인이 있죠. 지하철 7호선이니까 늦게 들어왔지만 늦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7호선 라인을 따라서 롯데타워였죠. 롯데. 그리고 이쪽에 천이 흐르죠. 천이 흐르고, 그리고 뭐 녹지도 많아요. 녹지도 많고 산을 끼고 있어요. 또 저 도봉산을 끼고 있고 북한산을 끼고 있고 불암산을 끼고 있고 수락산을 끼고 있고. 네. 오히려 이쪽 지역은 상봉터미널이 없어졌죠. 예, 왜 없어졌냐면 터미널을 이용하는 승객이 없으니까. 왜 없냐면 지하철 이용하면 됩니다. 굳이 버스를 타고 외곽으로 나갈 일이 없는 동네가 됐습니다. 여기는 태릉도 녹지가 아주 좋죠. 그리고 면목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살 수 있는 지역 있죠. 중곡동, 군자역, 군자, 장안평, 군자, 장안평, 이런 지역들. 많은 인구가 몰려 살지만 교통은 거주 근접돼 있고, 물론 숲은 없습니다. 이런 지역은 숲은 없어요. 그렇지만 어떤 개선의 여지나 이 어떤 지리적인 혜택을 볼 수 있는 개선의 여지가 많은 지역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넘어오면 강동이 있죠. 이렇게 넘어오면 강동이 있고 구리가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별내지구 이쪽엔 논밭이, 지금도 논밭이죠. 창고 같은 것들이 많이 많이 있어요. 유통이라든지, 왜냐면 창고를 필요한 지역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만한 서울의 근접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서울의 동쪽 있죠. 동쪽 지역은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이제 석계역 같은 경우에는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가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 고려대와 연결이 되고 녹지가 이렇게 많은 녹지, 좋은 녹지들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 뭐 아파트든 빌라든 어느 지역이든 정말 부유하게 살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지역이에요. 반면에 연신내, 불광, 역촌, 구산, 응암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도 약간 개선 사업을 조금 하긴 했어요. 그런데 천의 규모가 다릅니다. 이 물이 흐르는 규모가 달라요. 아주 좁은 그냥 실개천 하나 정도. 오히려 크다고 얘기하면 안양천이 훨씬 더 크죠. 예. 그래서 지금 어떤 그 철도의 방향에 따라, 철도가 놓여진 방향에 따라 도시의 운명이 느껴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철도의 운명에 따라. 이렇게 복잡한 철도 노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구가 우리는 줄고 있고요.
인구가 줄고 있고 고령화가 되고 있어요. 도시가 늙어가고 있단 말이죠. 이거 7호선 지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7호선 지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벌써 늙어가고 있어요. 부채가요, 하루에, 코레일 부채가 하루에 30억씩 나갑니다. 하루에. 천문학적인 부채가 계속 쌓이고 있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인프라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고령화가 돼가고 있으니까. 직장 일자리요? 없어지죠. 고령화가 됐으니까. 제조업 일자리를 도시에서 만들겠습니까? 못 만들죠. 문화도시에서 어떻게 제조업 일자리를 만들어요? 있던 제조업 일자리들 이런데 문래동 같은 거, 문래동, 그리고 성수동 이런 지역들 어떻게 됩니까? 전부 문화의 거리가 돼가고 있어요. 문화지, 관광지 이런 지역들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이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주목을 해야 하느냐 하면 여기를 주목을 해야 돼요. 자, 여기 종로 3가, 세운상가, 여기를 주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자꾸 세운상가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여기가 을지로와 연결이 되거든요. 세운상가가 을지로를 타고 보행로가 쭉 이제 세운상가까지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보행로가 꽤 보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걸 부순다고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한번 갈 생각인데 이쪽에 노포 거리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살려주는 게 좋은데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다 부수고, 예, 다 부수고 새로 짓겠다고 그냥 높은 건물로 짓겠다고 하는 것이 이제 서울시의 복안입니다. 을지로 골목이 그렇게 변했죠. 근데 일부 인색 골목은 남아 있어요. 세운상가가 그렇게 변한다. 세운상가가 그렇게 변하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여기 관철동, 종각 관철동에서 관철동이 이쪽에 김두한 거리죠. 예, 예전에 그 어디 우미관이 있었던 자리 여기죠. 이 밑으로 이제 청계천이 흐르고 이 밑으로 청계천이 흐르고 종로서적이 있고 이쪽이 인사동으로 연결이 되죠. 인사동으로 연결되고, 네, 서울 종로에 이제 귀금속 거리가 있고 종묘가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2,500만 명의 인구가 살았는데 노비가 2천만 명이 됩니다. 노비가. 양반이 500만 명이고 노비가 2천만 명. 그러니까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 지금 한국 사회가 딱 그렇게 가고 있어요. 재개발, 재건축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역들 살려야 되니까. 이 낙후된 여기 더 이상 낙후되게끔 만들면 안 되니까. 이런 지역들. 네, 이런 지역들. 이런 지역들 낙후되게끔 만들면 안 되니까 그 특성에 맞게끔 살려내야 돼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까마득합니다. 이 근처에 이제 자유로로 진입하는 제일 막히는 구간이 있어요. 자유로 구간이 가장 막히고요. 위에 일산이 있습니다. 일산도 일기 신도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엄청난 물량이 들어올 거예요. 물론 응암이나 이 부산 이 지역도 물량이 지금 이미 들어온 물량들이 많죠. 예, 이미 들어온 물량들이 많은데 딱히 이 구간이 뭐가 없습니다. 네. 물론 하이웨이나 이런 그런 구간들과 좀 자그마한 천이 흐르는 구간들과 그 외에는 다 아파트밖에 없어요. 여기 무악재라 그랬어요. 예, 그 어디 저 무악재라 그래서 무악재 고개라 그랬어요. 이쪽에 서대문에서 이렇게 나가면 서대문 쪽에서 예, 배화여대 독립문 쪽을 쭉 이렇게 올라가면 이쪽이 언덕백입니다. 언덕이에요. 무악재 고개. 그러니까 이쪽에 흥화문인가 하나 있었어요. 그 문을 부수고 독립문을 지은 건데 이쪽으로 넘어가는 구간, 홍제역으로 넘어가는 구간 무악재 구간인데 웬만한 낮은 산보다 높은 고개를 넘어야 됩니다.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무악재 고개에서 아래로 쭉쭉 내려오게 보면 서울의 전경이 다 보여요. 고지대라. 그러면 이 밑에 구간은 어떠냐? 녹번역으로 내려가는 구간은 어떠냐? 저지대예요. 그리고 이 녹번역에서 불광역, 은평역, 역촌역 이런 지역이 어디에 영향을 받고 있냐면 북한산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새로 지은 아파트들이 전부 다 습해갖고 곰팡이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지은 아파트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그 주거 환경을 개선한다라고 하는 목적이 민심에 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북한산을 낀 곳이 어디 또 있느냐? 일산도 있죠? 네, 일산도 있어요. 일산도 마찬가지로 한강변을 따라서 재개발이 이루어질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든지 도시의 특성에 맞는 그 지역과 자연 경관이라든지 어떤 입지나 조건에 맞는 도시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할 거죠. 우리는 이제부터 이러한 어떤 도시의 변화들을 집중하는 그런 시대로 넘어왔어요. 지금 이제 좀 뭐 종묘나 이게 5대궁이 있는 이 지역, 문화의 거리가 서울시에서 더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세운상가를 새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처럼 그거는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 높은 하이웨이 빌딩들이 들어와서 많은 외국인들과 쇼핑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 보관은 좋아요. 그런데 과연 이 안에 좁다란 골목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무조건 청량리 같이, 청량리는 예전에 창녀촌이었죠. 창녀촌을 허물고 청량리 창녀촌을 허물고 뭘 만들었습니까? <clears throat> 청량리 창녀촌을 허물고 그냥 맞춰놓은 어마어마한 빌딩을 만들었죠. 물론 그것이 다 주거단지입니다. 뭐 어떤 특별한 그런 게 있는 건 아니고. 그러나 경관적으로 외관적으로 뭐 KTX가 다니고 또 지하철도 있고 교통의 요충지이고, 네, 뭐 어떤 장도 많이 만들어져 있고 시장도 있고, 제기동에 제기동 시장이 있죠. 그 한약 판매하고 재래시장, 국내에서 제일 큰 시장이 있죠. 예, 신설동과 제기동 사이에. 그리고 청량리역에도 그 교통들이 많이 집중이 되는 그런 지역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지역들처럼 그렇게 변화가 되는 것이죠. 변화가 될 만한 지역들이 그런 지역이에요. 네, 숲을 끼고 있고, 네, 이런 숲을 끼고 있고, 이런 지역들은 괜찮아요. 숲을 끼고 있는 이런 지역들은 산림청에서 무장의 길을 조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장의 길 조성 사업. 그래서 이 인근 주택들 있죠. 낙후되지 않거나 웬만큼 괜찮은 주택들은 그냥 저냥 살아도 명맥을 유지할 수 있는 지역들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도저히 낙후돼서 어떻게 안 된다라고 하는 데는 재개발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재개발, 재건축. 나머지는 이런 지역들 아니라 뭐 이런 거 어떡합니까? 새절역, 증산역, 여기 어떡합니까?
구산역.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부동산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도시 정책에 답이 없다는 얘기인 거죠. 도시 정책에 어떤 특화된 게 없잖아요. 다 아파트뿐이잖아요. 전부 아파트밖에 없어요. 그러면 몰려드는 게 어떻게 몰려들까요? 자금이 몰려들겠죠. 이쪽으로. 이런 쪽으로 자금이 몰려듭니다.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뛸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 앞에 연세대학교가 있고. 연세대학교가 있어요. 그러면 서울의 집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울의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뛰어갑니다. 어마어마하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뛸 수밖에 없어요. 네, 이런데, 예, 오목교 이런데 마천루 올라가 있죠. 이미 70층에 올라가 있고. 70층에 올라간 지역에 그 옆으로 그 70층 2가 올라가 있죠. 그리고 오목교역 주변으로 다 어마어마한 빌딩들이 올라와 있죠. 목동이. 목동은 이제 강남하고 그렇게 비교되는 그런 지역이라기보다는 저기 목동선과 강북 횡단선이 만들어지면서 교통의 요충지가 될 겁니다. 이 인근의 <clears throat> 부천과 인천, 김포 이런 지역들이, 그리고 시흥, 내려가면 과천, 예, 대도시들이 광명, 대도시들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쪽 목동 지역도 만만치 않아요. 정말 좋은 지역입니다. 목동 지역도 좋은 지역이 되는 거예요. 관악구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서울이 지금 이런 변화가 만들어져 가고 있다. 서울이. 그래서 서울이 이렇게 변화가 생겨가고 있다. 하는 점들을 우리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린벨트를 풀었죠. 정책이 계속 그런 식으로 개선이 되고 있어요. 자, 그건 저는 개선이 됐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린벨트 풀어서 집값 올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개선시키는 거죠. 근데 그린벨트를 푼다는 거는 그 지역에 특별히 어디죠? 방배동이죠. 방배동에 뭐가 있습니까? 방배동에.
그린벨트는 지금 넘쳐나요. 넘쳐나지는 않지만, 예, 중요 지역에 아주 예, 효과적으로 자리 돼 있죠. 효과적으로 있죠. 백석예술대학교 있는데 매봉산 이쪽 여기 그린벨트를 푼다는 거죠. 여기 뭐가 있습니까? 효령대군묘, 예, 효령대군묘가 있죠. 네, 조선 왕조의 있는 그런 공원지대가 여기 또 있고요. 좋은 지역입니다. 그린벨트가 이런 지역 여기는 아닐 것이고, 방배 근린공원, 공원이라든지 매봉산 있는 쪽에, 예, 그린벨트가 풀린다는 얘기일 거예요. 어떤 지역이 풀릴까요? 나무를 다 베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지역이 풀릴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나무를 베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효과적으로 들어갈 만한 입지를 만들어서 가봐야지 알겠지만 효과적으로 들어갈 만한 입지를 만들어서 그 주변 환경을 살릴 수 있는 정책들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변화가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다. 네, 우리가 지금 오늘 첫 번째 얘기로 이게 크게 어떤 지역의, 예, 차별되고 있는 그 지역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짚어봤는데, 앞으로 이 지도를 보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할 얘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 할 얘기들이. 그래서 예, 특히 이제 서울의 중심권, 주로 얘기할 수 있는 곳이 서울의 중심이 되는 이런 지역들, 영등포 문래동이라든지, 예, 신월동, 예, 그리고 관악, 예, 그런 곳들을 얘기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얘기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만드로 방송국의 방장 만드로였습니다. 안녕.